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사월 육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은혜가 없었다면 주님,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은 오직 주님의 은혜로 가능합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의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시편 구십육 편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여 읽습니다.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매일성경 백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여 읽습니다. 이에 총독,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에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 하자 하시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의 첫 시작도 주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십자가의 즉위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형 선고를 받으신 예수님은 관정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길, 골고다의 길을 가시고 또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온갖 조롱과 수난 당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말합니다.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앞선 유대인들과의 신문, 판결 과정은 관정 밖에서 이루어졌음을 알게 됩니다. 이 관정은 총독의 관저, 사령부를 의미합니다. 음, 그래서 여기에 거하고 있는 군대, 스페이라는 육백 명 정도의 보병을 말하죠. 어, 많은 군인들이 머무는 곳이 바로 이 관정이고 로마 총독 관저였습니다. 이곳에서 예수님께서 그 안으로 들어가게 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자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을까요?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힙니다. 클라위다, 왕 통치자들이 입는 옷이었죠. 그리고 가시관, 가시면류관인데요. 스테파논, 통치자, 왕권 의미합니다. 바로 예수님께 가시로 만든 면류관을 씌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갈대를 그의 오른손에 들렸습니다. 이것은 당시 통치자들이 들고 있는 훌을 말합니다. 홀 대신 그에게 갈대를 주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자, 갈대는 칼라오스로 홀처럼 그 갈대를 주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평안할지어다, 카이레, 이것은 당시 황제에게 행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지금 유대인의 왕, 바로 예수님에게 이들이 하며 희롱하고 있는 것이죠. 희롱하는 에네 파익산, 아이처럼 놀다, 아이들처럼 장난감을 가지고 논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그렇게 가지고 놀았다라는 것이죠. 이들은 희롱을 한 이후에 침을 뱉고 갈대를 빼앗고 그의 머리를 치게 됩니다. 그리고 희롱을 당한 후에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희롱을 당하셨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끌고 나가니라 단어는 앞에 가곤 소나 나귀를 끌고 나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로 사형 집행 장소로 가기 위해서 예수님을 끌어냈다라는 것이죠. 당시에 어, 사형 집행은 십자가형으로서 자신의 형틀을 직접 자신이 가지고 가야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 많은 채찍을 맞으시고 희롱을 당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가시는 길에 한 사람을 아, 붙여주게 됩니다. 삼십이 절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여기서 이 구레네는 퀴에나이온, 리비아 위에 트리폴리라는 곳입니다. 디아스포라로 유, 유월절을 맞이하기 위해 바로 이곳에 온 사람이었던 구레네 사람 시몬을 잡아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어가게 합니다. 엥가류산, 마치 왕을 위해서 말이나 차, 또한 사람, 또한 이런 것들을 강제 징용하는 것을 바로 엥가류산, 억지로 지워가게 하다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그를 억지로 이 십자가를 지워가게 했다라는 것이죠. 이 발걸음은 골고다로 향합니다. 해골의 장소라는 곳 골고다로 향하며 예수님께서 그 길을 걸어가시게 되죠. 그리고 특별히 예수님께 쓸개탄 포도주를 주어 마시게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맛보시고 드시지 않으셨죠. 쓸개탄 포도주는 당시에 마취, 고통을 경감하기 위해서 이것을 죄수 또한 이런 자들에게 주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거부하심으로 자신이 당한 이 고난과 고통을 회피하지 않으시겠다. 철저히 순종하심으로 그대로 다 당하시겠다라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옷을 제비 뽑아 나누었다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죠. 이것은 구약 시편 이십이 편 십구 절의 말씀, 겉옷은 사등분하였고 속옷은 제비 뽑아 그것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말씀이 성취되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메시아이심을 여지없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 말씀, 거기 앉아 지키더라. 자, 여기서 지키다라는 것은 에테른, 죽음을 확인하기 위해서 십자가형에 달리신 예수 옆에 지키고 앉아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자 그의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죄패에 도리어 유대인의 왕이라 쓴 그것이 오히려 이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여지없이 드러내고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자, 이 강도들은요, 레스타이로 아마도 바라바와 바라바의 동료들이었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 죄 없으신 분이셨지만 이러한 강도들처럼 여겨졌다라는 것이죠. 강도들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강도들처럼, 죄인처럼 여겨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이 절 말씀, 범죄 중에 하나로 헤아림을 입으셨도다라는 그 말씀이 또한 여기서 성취되게 됩니다. 그러자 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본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신이 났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합니다. 머리를 흔들다라는 것은 심한 조롱을 말합니다. 시편 백구 편 팔십오 절 말씀을, 아, 삼십오 절 말씀에 또 나옵니다. 모욕하여라는 에블라스팸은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말을 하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 그렇게 모욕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십 절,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자, 결국 이 아이러니한 말씀, 이 아이러니한 이 말은 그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게 되죠. 또한 이어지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함께 희롱합니다. 사십이 절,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마치 광야의 시험에 사탄이 예수님께 했던 말과 똑같죠. 이스라엘의 왕, 이것은 유대인의 왕에서 더욱더 심화된 것이죠. 하나님께 언약 백성, 바로 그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보내신 왕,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히 그들의 비난 속에, 희롱 속에, 조롱 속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예수님께서 내려오셨다면 이들이 믿었을까요? 아마도 믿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수많은 이적과 기사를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오히려 책잡으려고 했고 믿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들은 예수님을 희롱하며 조롱하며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아가게 되죠. 하지만 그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 죄인이었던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는 아주 놀라운 신비, 그 십자가의 즉위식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나타내고 계신 것입니다. 결국 뒤에 이어지는 또 다른 말이 등장하죠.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자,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 그리스도라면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실 것이다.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지 않으실 것이다 말씀하며 말하며 예수님을 조롱하는 것이죠. 이 조롱에 누구도 함께 동참합니까? 강도, 응당 마땅 죄를 지었으니 벌을 받아 합당한 자들, 죄인조차도 예수님을 비난했다라는 것이죠. 결국 예수님은 군병들에게, 무리들에게, 종교 지도자들에게, 심지어 강도들에게까지도 희롱과 조롱, 욕을 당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혜림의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사랑, 그것은 여기서 멈춰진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을 통해 유대인의 왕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겸손의 왕으로, 평강의 왕으로, 평화의 왕으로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수난과 고난을 다 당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사랑이 오늘도 우리에게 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의 정체성 흔들리지 않고 늘 믿음을 붙잡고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 십자가의 수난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님을 향한 사랑과 은혜를 붙잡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예수님의 십자가의 즉위식을 보게 됩니다. 이 모든 고난과 고초를 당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 위함이셨습니다. 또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이셨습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늘 주님의 그 사랑을 본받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겸손히 조롱과 희롱과 핍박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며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주님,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리스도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로서의 삶을 온전히 감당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